반갑습니다. 영성큐티 148번째입니다. 살전 4장 12, 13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외인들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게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의 본문의 말씀에서는 외인과 자는 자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영적으로 깊이 살펴볼 것입니다. 영적 외인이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모두 다 영적 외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우리 기독교인들을 보는 관점에서 예수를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똑같이 그 심성을 나쁘게 쓴다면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단정히 행하는 영적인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외인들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라고 했던 것이고, 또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고 했기 때문에 물리적 궁핍함도 궁핍함이지만 그 혼적인 삶 때문에 진리의 말씀과 사랑에 궁핍하고 줄이게 된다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 영혼은 실족할 수밖에 없는 영혼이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이어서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죽어 있는 자요 잠을 자고 있는 자들이죠. 그러나 교회 안에서도 율법적인 믿음을 가졌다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을 받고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은 실상은 그 영혼은 죽어 있는 자요 잠자는 자와 똑같다는 것이죠. 왜요? 그 심령이 거듭나지 못했으니까. 겉사람은 변화를 받아서 교회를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끝이 보이지만은 그 속사람의 변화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그는 율법적인 믿음에서 세상 사람 취급을 받기 때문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보고 주님이 이 독사의 새끼들아 이렇게까지 아주 단정지어서 말씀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잠을 자는 자들에서 알지 못하는 것을 원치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선악을 옳게 분별하고 영적으로 잠자는 상태와 조건, 또 그 나라와 의를 이룰 수 있는 조건, 또 이런 영적 법칙을 깊이 깨닫고 알아야 정말 믿음을 가지고 있는 소망, 그 생명적 소망을 가질 수 있고, 실축하고 좌절하여 그 슬픈 길에서 고난과 연단 속에서 평생을 고통받으며 살기를 원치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이라고 해서 죄를 안 짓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혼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언제든지 자기 욕구를 이기지 못하면 실족하게 되어 있고 쌍말을 하게 되어 있고 너 죽고 날 사자가 수시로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기 마음을 볼 수 있어야 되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절제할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절제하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한다면은 혼에서 욕구가 올라올 때 이것을 참지 못하고 그대로 내뱉으면 다툼이 일어나고 너 죽고 나 죽자고 하면서 서로 싸움을 벌이고 그런 일이 벌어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영적으로 깨닫지 못하면은 외인이 누구인지, 잠자는 자가 누구인지, 왜 슬퍼하는 자리에 있게 되는지, 왜 고난과 연단을 받게 되는지를 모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접한 모든 분들은 말씀을 깊이 상고해 보십시오. 그러면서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주님, 내가 주님 앞에 외인이 되지 않게 하시고 잠자는 자가 되지 않고 깨어 있어서 내 영이 혼을 정복하고 다스려서 길이 찾는 인내로 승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달라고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오늘도 진리의 말씀 살전 4장 12, 13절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았나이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어 선악을 옳게 분별하는 계시의 영으로 역사하시고 내 심령과 또 외인의 심령, 또 모든 성도들의 심령을 사랑으로 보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그리스도의 제사장과 신부답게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늘 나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